안녕하십니까. 나눔복지교육원장 김영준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하나 제공해 드리고자 합니다. 앞에 보시다시피 많이 좀 들어보셨죠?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 사업이라고 하는 바우처 사업입니다. 우리 주변에 보면 이러한 바우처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관들이 시군구청장에게 등록하고 운영되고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실 건데요. 거기 안에는 많은 전문 인력들이 있습니다. 그 전문 인력 가운데 민간 자격을 취득한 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국가에서 공인하는 국가공인 자격이 아닌 민간 자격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종사자로 일하고 있는 것도 있는데, 일하고 있는 기관도 있는데, 자, 그러한 점에서 정보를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우리나라에는 수만 종의 민간 자격이 있다고 합니다. 그 수만 종의 민간 자격 모두가 다 불필요한 것은 아닙니다. 민간 자격을 취득하고 거기에 해당되는 실무 경력이 1년 이상이 있다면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사업 바우처 기관에 지원을 하고 또 거기에서 종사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민간 자격을 어느 정도 좀 지식을 쌓는데 여러분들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냥 공부하지 않고 자격을 취득하는 것보다 강의를 보고 또는 강의를 듣고 그 다음에 시험을 본 다음 그 다음에 자격을 취득하고 거기에 해당되는 실무 경력을 쌓은 다음 여러분들은 이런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사업 바우처 기관에 종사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어떠한 서비스 기관에 그리고 어떠한 자격증이 도움이 되는지 그것이 가장 기본이 되겠죠. 실무 경력을 쌓는 것은 이제 여러분들에게 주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아는 지인이나 여러분들의 가족이 만약에 이와 관련된 기관을 운영하고 있다 또는 친척이 운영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거기에서 민간 자격을 취득한 다음에 여러분들이 1년 이상의 어떤 근무 경력이 있다면 이런 바우처 기관이 많이 있는데 주변에 그러한 기관에 apply를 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보건복지부 제2016-228호에 해당되는 지침입니다. 고시라고도 하는데요. 이러한 것들이 2017년 1월 1일자로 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가장 최근에 개정된 내용이에요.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여기 보면 사회서비스 이용 및 이용권 관리에 관한 법률이 있어요. 이게 이제 일명 바우처 법률입니다. 2011년에 제정된 것인데요. 제16조 및 같은 법 시행규칙 제9조 별표 1에 의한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사업 제공 인력의 자격 기준입니다. 이 자격 기준에 해당되는 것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동 청소년 분야입니다. 아동 청소년 분야에서 영유아 발달 지원 서비스인데 여기 노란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을 좀 눈여겨보시면 돼요. 여기 있는 것들은 대개 이제 국가 자격이나 국가 기술 자격에 해당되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있는 자격증이 있는 분들은 굳이 이걸 할 필요는 없죠. 그렇죠? 국가 자격. 예를 들어서 뭐 여기 보면 언어 재활사도 있고 청소년 상담사도 있죠. 초등학교 정교사, 전문 상담교사, 특수학교 정교사, 그 다음에 보육교사, 간호사, 그 다음에 사회복지사, 정신건강전문요원이라 하죠, 지금은. 그 다음에 임상심리사. 여기 있는 국가기술자격법이라고 했으니까 임상심리사 2급이나 1급이 되겠죠. 자, 이런 국가기술자격이나 국가공인자격이 있는 분들은 굳이 여기 자격기본법에 따른 민간 자격을 취득할 필요는 없는데, 자, 내가 여기 있는 국가공인 자격에 자격이 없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여기 있는 자격기본법에 따른 좀 국가공인 자격보다는 좀 더 수월하게 취득할 수 있는 자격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이제 보건복지부에서는 이 민간 자격을 취득한 사람하고 국가공인 자격을 취득한 사람하고 똑같이 대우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실무 경력이라고 하는 것을 정해놨습니다. 이전에는 6개월이었어요. 6개월이었는데 1년으로 좀 더 강화를 했죠. 실무 경력을. 자, 보겠습니다. 영유아 발달 지원 서비스란 게 뭐냐? 서비스 내용을 보면 발달 지연이 우려되는 영유아에게 지연 영역의 발달을 촉진할 수 있는 운동이나 언어나 인지나 정서나 사회성 발달 중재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우리가 영유아 발달 지원 서비스라고 합니다. 뭐 서비스 내용은 간단하게 아, 영유아 발달 지원 서비스가 이런 거구나 라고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에서 자격기본법을 보시면 미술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행동놀이라든지 대개 이제 미술치료사도 그거잖아요. 민간 자격이고 여기 음악치료사도 민간 자격이에요. 그래서 이런 자격을 취득한 사람들도 해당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면 심리상담이 있어요. 심리상담을 가장 많이 만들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심리상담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동이나 아니면 노인이나 그냥 심리상담사. 여기서는 몇 급 이상 그런 것이 없죠. 그래서 급수와는 상관이 없고, 그 다음에 민간자격 취득 후에 문제행동 아동이나 장애 아동 재활 및 또는 영유아 발달 관련 실무 경력이 1년 이상 있다라고 이제 보면 되는데요. 가장 대표적인 기관이 어디예요? 영유아 발달 관련. 그러면 네, 그렇죠. 어린이집입니다. 어린이집에서 1년 이상 한다면 이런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 바우처를 제공하는 기관에도 이직이 가능하다. 거기서 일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시트를 보겠습니다. 앞에는 똑같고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전공이에요. 이거는 전공을 한 사람들. 그래서 전문학사, 그 다음에 학사, 그 다음에 석사 이런 것이 나오는데 여기에 보면 전문학사 같은 경우도 취득한 다음에 실무 경력이 1년 이상 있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민간 자격을 취득하고 나서 우리가 취업할 수 있는 곳은 없어 라고 하는 것은 아니죠. 취업할 수 있는 곳은 있어요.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실무 경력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거죠. 이런 것을 전공한 사람들도 실무 경력은 다 있어요. 보시면 석사 이상은 3개월 이상, 학사 이상은 6개월 이상, 그 다음에 전문학사, 전문대학교라고 하죠. 거기에서는 이제 실무 경력이 1년 이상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다 정해 놓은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밑에 아래 보면 뭐 여러 가지 이제 관련 학과의 석사 이상 학위 취득해서 실무 경력 300시간 이상 보유자, 이런 사람들도 제공 인력 자격 기준에 해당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다른 걸 또 해보죠. 이 다른 것은 뭐냐면 이겁니다. 아동 청소년 심리지원 서비스입니다. 그러니까 앞에서 했던 서비스보다 약간 대상자의 연령이 높아졌죠. 앞에는 영유아였고 이거는 이제 아동과 청소년입니다. 문제행동 아동 청소년의 정상적 성장을 위하여 문제행동 아동 청소년 및 부모 대상 심리상담과 놀이, 언어, 인지, 미술 프로그램 등 조기 개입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자, 이게 보면 언어 재활사나 청소년 상담사나 전문 상담교사나 특수학교 전교사나 정신건강 전문요원이나 임상심리사 앞에서 했던 것과 똑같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습니다. 미술, 음악, 행동놀이, 그 다음에 심리상담 관련 민간자격 취득 후 아동 청소년 심리지원 서비스 관련 실무 경력이 1년 이상 해야 된다라고 돼 있어요. 아동 청소년 심리지원 서비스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민간 자격을 취득하고 나서 제가 이제 민간 자격을 가지고 apply를 바우처 기관 말고 실무 경력을 쌓는 차원에서 이 민간 자격을 가지고 apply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지인이라든지 또는 친척이라든지 또는 가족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이제 운영하는 기관에서 실무 경력을 1년 이상 갖출 수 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심리상담, 음악, 미술, 재활, 심리 또는 상담학. 이건 이제 쉽게 말씀드리면 전공자예요. 똑같습니다. 전문학사 이상 1년 이상이고요. 그 다음에 학사 이상은 실무 경력 6개월 이상이고 석사 이상은 실무 경력이 3개월 이상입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실무 경력 석사학위 이상 받고 300시간 이상 보유자, 이런 사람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걸 해보죠. 최근에 이제 많이 관심을 갖는 게 바로 이게요. 인터넷 과몰입 아동 청소년 치유 서비스입니다. 대개 이제 여기 인터넷 과몰입 아동 청소년 치유 서비스 같은 경우는 청소년 상담사 이런 분들이 많이 이제 활동을 하고 계시죠. 자, 여기 서비스 내용을 보면 인터넷 과다 사용, 아동 청소년이 중독으로 발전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심리검사, 상담, 인터넷 게임 대체 활동, 부모 상담 프로그램 등을 제공하는 것인데요. 자, 기본 서비스 제공 인력은 다음 중에 하나의 요건을 충족하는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좀 보시면 한국청소년 상담복지개발원, 상당히 이제 여성가족부 산하의 기관으로서 청소년과 관련된 자격을 관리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서울시 아이윌센터의 인터넷 중독 관련 상담 과정 이수자로서 뭐 다음 중인데 좀 오타가 났네요. 다음 중 하나의 요건을 충족하는 자다라고 했습니다. 한국정보화진흥원이란 게 있어요. 강서구에 보면 한국정보화진흥원이 있던데, 자, 여기에 상담 과정은 2015년까지 이수한 자에 한해서 인정한다라고 했는데, 뭐 우리나라에서 이제 국가 공신력이 있는 그러한 기관에서 또는 어디에 뭐 국가 자격을 취득한 이러한 것들이 이제 여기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상담사, 임상심리사, 전문상담교사, 정신건강 임상심리사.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상당히 딱이 오른 학회가 이기죠. 한국상담학회, 한국심리학회. 여기서 발급하는 이제 상담 관련 자격 취득 후에 상담 관련 실무 경력 1년 이상입니다. 자, 여기는 이제 전공학과죠. 전공학과는 아까 한 거와 똑같다. 여기도 마찬가지 실무 경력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대체활동 맞춤형 관리 서비스 제공 인력, 여기에 요건을 이제 충족한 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대체 활동을 한다든지 맞춤형의 사후관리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인력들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평생교육사도 들어가 있습니다. 평생교육법 제24조에 따른 평생교육사, 아동교육론과 청소년교육론을 이수한 자. 자, 그 다음에 이 4번에 이제 민간 자격에 해당되는 부분이 들어오죠. 위에 있는 것은 앞에 내용과 똑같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되고요. 여기 내용을 좀 보면 자격기본법 제17조에 따른 아동 청소년에 대한 라이프 코칭, 리더십, 커리어 코칭, 그 다음에 자기주도 학습 코칭 관련 민간 자격이에요. 자, 여기에서 커리어 코칭 있잖아요. 커리어 코칭이 바로 진로 코칭을 말하는 거예요. 커리어 코칭은 진로 코칭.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진로 코칭 전문가, 커리어 코칭이라고 쓰기도 하고요. 자, 민간 자격 취득 후에 아동 청소년 라이프 코칭, 리더십, 커리어 코칭, 자기주도 학습 코칭 분야 제공 경력이 1년 이상인 자라고 돼 있어요.
자, 대개 이제 우리가 이제 아동 청소년 라이프 코칭, 리더십, 커리어 코칭 이런 분야의 서비스 제공 인력이 있는데, 자, 여기에 해당되는 기관이 그리 많지는 않습니다. 그리 많지는 않지만 우리 주변에 보면 아동 청소년, 특히 청소년을 대상으로 진로 상담하는 센터가 있어요. 그 상담센터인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경력을 쌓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진로 상담을 해주는 그러한 기관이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요새는 심리상담센터에서 거기 안에 진로 상담도 같이 곁들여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거기에 해당되는 관련 업무를 여러분들이 맡아서 할 수도 있겠죠. 그러면 거기에 실무 경력 1년을 쌓고 앞에서 말씀드렸던 지역사회 서비스 투자 바우처 기관에 apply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전 형성 지원 서비스예요. 아동 청소년 대상이고요. 서비스 내용을 잠깐 보면 아동 청소년의 자기 주도력 향상. 요새 청소년 분야에서 자기 주도성 또는 자기 주도적 학습을 많이 강조하고 있거든요. 미래 비전 형성 프로그램, 여기 보면 라이프 코칭, 리더십, 의사결정 문제 해결 증진 프로그램, 진로 탐색 프로그램 있죠. 이 진로 탐색이 바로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진로 코칭 전문가, 커리어 코칭 전문가가 되겠습니다. 자기주도 학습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여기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미래 비전 형성 프로그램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자, 비전 형성 프로그램 제공 인력은 다음과 같다라고 했는데 국가 이제 자격에 해당되는 부분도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여기 3번 같은 경우는 전공자입니다. 전공자로서 전문학사면 1년 이상, 학사면 6개월 이상, 그 다음에 석사 이상이면 3개월 이상이다. 우리는 이제 4번에 조금 눈여겨보셔야 되겠죠. 자격기본법 제17조에 따른 아동 청소년에 대한 아까 똑같아요. 라이프 코칭, 리더십, 커리어 코칭, 자기주도, 학습 코칭 관련 민간 자격 취득 후, 자, 아동 청소년 관련 라이프 코칭이나 리더십이나 진로 코칭, 자기주도 학습 코칭 분야의 제공 경력이, 서비스 제공 경력이 1년 이상인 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체험활동 프로그램 제공 인력이에요. 여기서는 이제 체험활동이기 때문에 청소년 상담사가 아니라 지도사가 들어가죠. 국가 자격이에요. 국가 자격에 해당되는 분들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 전문학사, 학사, 석사 이렇게 나오고요. 마지막은 이제 학습 프로그램 제공 인력인데 여기서 해당 교과목 관련 학사 이상 학위 소지자, 비전 형성 프로그램 제공 인력 자격 기준을 충족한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끝났는데요. 거의. 자, 다문화 가정의 아동 발달 지원 서비스가 남았어요. 다문화 가정 아동 발달 지원 서비스. 뭐 요즘 다문화 가정이 많이 있고 그 다문화 가정의 아이들이 이제 잘 그 언어적인 발달이라든지 또는 대인간의 발달이라든지 여러 가지 발달 측면에서 어려움이 있으니 그걸 지원해주는 서비스인데요. 다문화 가정 아동들의 언어 교육과 사회성 향상을 위하여 우리말 배우기, 일상생활, 학습, 정서 지원 서비스 제공입니다.
여기에 보면 이제 상담사, 독서지도사도 많이 있더라고요. 민간 자격에 독서지도사, 가정복지사, 민간 자격 취득 후 다문화 가정 지원 서비스 제공 실무 경력이 1년 이상이다라고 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상담사는 이제 심리상담사도 이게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독서지도사, 가정복지사 이런 자격이 민간 자격이 있다면 여기 다문화 가정 아동발달 지원 서비스라고 하는 바우처 제공기관에서 여러분들이 근무를 할 수 있다. 가정학이나 사회복지학이나 여성학이나 상담학, 여기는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국가 자격이고 여기는 이제 전공이죠. 전공에 해당되는 분들이 여기에 들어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끝났는데요. 우리가 이제 크게 네 가지를 봤어요. 하나, 둘, 셋, 다섯 가지네요. 영유아까지. 자, 영유아 발달 지원 서비스가 있고 아동 청소년 이제 지원 서비스가 있었잖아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인터넷 과몰입 치유 서비스가 있었고, 그 다음에 비전 형성 서비스가 있었고, 그 다음 마지막에 다문화 가정 지원 서비스가 있었죠. 다섯 가지 분야예요. 이 다섯 가지 분야에서 제가 이제 결론을 좀 내드리려고 하는데, 다섯 가지 분야에서 민간 자격과 연관되는 것이 있죠. 그게 바로 이제 심리상담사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진로코칭 전문가라고 하는 거, 이런 것이 있어요. 제가 이제 여기 나눔복지교육원에 런칭되어 있는, 앞으로 런칭 예정인 그러한 민간 자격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동 심리상담사나 노인 심리상담사나, 그 다음에 우리가 그 마지막 부분에 있었던 진로코칭 전문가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아동 발달과 연관성 있는 거, 아동 청소년, 그러면 이제 아동 심리상담사가 필요하겠죠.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고, 자, 노인 심리상담사는 노인 분야에 관심 있는 분들은 노인 심리상담사에 해당되는 부분들을 도전해 볼 만도 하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진로 코칭 전문가가 있는데, 진로 코칭 전문가는 아동 청소년과 연관된, 그러니까 대개 여기 지역사회 서비스 바우처, 투자 바우처 사업은 대개 이제 아동 청소년 발달 영역과 연관되어 있는 기관들이 많아요. 자, 거기에 있는 기관이 많고, 그 다음에 이 심리상담사라고 하는 자격은 거의 이제 앞에서 발달 지원 서비스에서 많이 이제 통용이 되고, 그 다음에 진로 코칭 전문가 같은 경우는 비전 형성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거, 그런 것이 있었잖아요. 이러한 것들과 연관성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동 청소년 분야에 해당되는 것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민간 자격에 대한 그 오해도 많이 있고요. 물론 매스컴에서 민간 자격에 좀 이렇게 문제가 있다 이런 이야기도 해요. 하지만 이게 잘 들여다보면 민간 자격을 가지고 사회적인 활동을 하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부분들을 정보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고 싶은 마음에서 이것을 말씀을 드렸으니까 뭐 큰 오해는 없으시기 바라고, 또 하나는 여러분들 이제 민간 자격을 공부하면서 좀 이렇게 지식의 습득 정도가 좀 얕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나눔복지교육원에서는 여러 가지의 직무교육이라든지 또는 교양 강좌라든지 앞으로 이제 심리검사라고 하는 거, 그런 것들도 좀 런칭해서 올릴 거예요. 그러면 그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러한 지식 습득을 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정말 좋은 것은 뭐냐면 국가공인 자격을 취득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다른 전공이다, 뭐 예를 들어서 화학 전공이다, 수학 전공이다, 그러면 앞에서 말씀드렸던 그 전공이 어렵잖아요. 그러면 이제 그렇게 하려면 학점은행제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학점을 이수하고 또 사회복지사가 되고 청소년 상담사가 되고 이렇게 하시겠죠. 평생교육사가 되고. 이러한 과정을 거치는 것이 또 필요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이 좀 이렇게 설계를 좀 잘 하셔서, 학습 설계를 잘 하셔서 내가 나중에 어떤 기관에서 어떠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전문 인력으로 몸담고 일을 해야 될지 그런 것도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나눔복지교육원에서 이 민간 자격의 그 런칭이 돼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간단하게 OT를 했습니다. 아동심리상담사, 노인심리상담사, 그리고 진로코칭전문가 이 세 가지를 런칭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것들을 좀 잘 고려해서 수업을 듣고 그 다음에 민간 자격을 취득하고 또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게시판에 올리세요. 그러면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 충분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지금은 뭘 하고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설계를 잘해서 정말 여기 아까 나왔던 대로 여러분들의 미래의 비전이 잘 형성되어 가기를 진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